안녕하세요, 블랑입니다. 저번 비디오에서 이렇게 낱개 꽃잎을 연결해서 꽃을 만드는 거를 한번 해봤었는데요. 낱개 꽃잎 연결하기 파트 1. 오늘은 이 꽃에 꽃잎을 더 아래쪽에 추가를 해서 풍성한 꽃을, 이거보다는 풍성한 꽃을 만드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레이어드 꽃을 해보려고 이렇게 꽃잎을 좀 넉넉하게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자, 와이어를 한 3m 정도 넉넉하게, 3m 정도? 두 팔 벌려 길게 두 번 뽑아주면 됩니다. 짧은 거보다는 그래도 와이어가 넉넉한 게 작업하기가 좋고, 그 남은 와이어, 여분의 와이어로 뭐 나뭇잎을 또 연결할 수도 있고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와이어는 항상 넉넉하게 사용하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두 번을 접을 거예요. 두 번을 접어서, 그럼 두 번을 접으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길진 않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양쪽 접힌 부분들을 가위로 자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와이어가 이제 네 줄이잖아요. 이 네 줄인 상태에서 할 거예요. 고장나지 않는 튼튼한 꽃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자, 일단 이렇게 꽃잎에 자, 와이어를 넣어주고 와이어 중간 정도에 꽃잎을 가지고 옵니다. 이 상태에서 저번에 했던 대로 똑같이 네 줄을 다 넣고 와이어를 당겨주고 짱짱하게. 자, 요렇게 됐죠? 그래서 지금 벌써 와이어가 여기에 12줄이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정도 꽈습니다. 와이어 목이 한 2, 3mm 올라오게끔. 자, 이 상태에서 또 이제 처음에는 3개를 해줄 거예요. 지금 여기에 있는 것처럼 3개.
자, 공간을 좀 남기고. 자, 여기 지금 너무 찌글찌글해져가지고 자꾸 안 들어가는데 이럴 땐 그냥 좀 다듬어 줘야 돼요. 그래서 와이어는 항상 넉넉해야 된다는 거. 짠. 됐고 계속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략 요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지금 아직 여전히 이렇게 와이어가 넉넉하게 남아있거든요. 요렇게. 그럼 남아있는 와이어로 뒤에 꽃잎을 더 추가할 겁니다. 자, 이제 뒤에 있는 꽃잎이 얼마나 나와야 되는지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뒤에 완전히 딱 갖다 붙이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이렇게 나오게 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한 1cm 정도 간격만 두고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꽃잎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얘를 뒤에서 꼬면 이렇게 되죠. 자, 좀 많이 튀어나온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 상태에서 살살 누르면서 한 번 더 꼬게 되면 돼지꼬리가 만들어지면서 딱 짧아져요. 좀 더 짧아졌죠? 그러면 이번에도 꽃을 또 넣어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만드는 건 나중에. 자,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여기 이제 여기 하나 들어가면 되겠네요. 여기. 일단 얘가 이쪽으로 와야 되니까 와이어를 일로 가지고 와서 네, 대략 이런 모양이 됐어요. 좀 더 넣어볼게요. 이거 세 개를 그냥 다 넣어보겠습니다. 좀 더 크고 풍성한 꽃.
자, 이제 여기 남아있는 긴 와이어로 이거 하나만 더 넣고 꽃수술을 해볼게요. 자, 이게 와이어를 내가 사용할 방향으로 옮겨놓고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와이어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긴 와이어가 여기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여기서 만들게 되면 꽃잎이 자꾸 글로 가려고 하니까 얘를 앞으로 끄집어내서 내가 꽃잎을 만들 자리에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하는 거죠. 내 팔 길이 정도, 내 한쪽 팔 길이 정도를 잘라서 한 번을 접습니다. 한 번을 접고, 자, 일단 처음에 여기 수술이 있으면 그냥 가로질러서 가요. 가로질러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얘는 중간에 크리스탈 같은 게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가로질러서 일자로 이렇게 아무 쪽이나 요렇게 들어가도 되고 요렇게 들어가도 되고, 그죠? 딱 중간을 가로질러 가면 된다는 거예요. 수술 중간을 가로질러 가서, 자, 어떻게 할 거냐? 얘 저번에 했던 것처럼 하나하나 올려주고, 처음에 중간에는 왕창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레이어는 좀 덜 접어. 그때는 요렇게 넣었었는데, 자, 이거를 예전에 정말 정말 많이 쓰던 방식인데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모양을 좋아해서 이거를 이 수술 안에 또 넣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좀 큰 꽃수술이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도 저는 조금씩 만져줍니다. 좀 살짝 살짝. 만약에 이제 꽃수술이 너무 징그럽게 크다 싶으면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좀 더 이렇게 모아서. 자, 이 상태에서 뒤에서 이거는 조금 고정을 시켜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꽃 두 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한 번만 꼴게요. 한 번만. 두 번, 두 번. 한 번만 꼬면 풀릴 것 같으니까 그래. 두 번이 낫겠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 안에다 넣어줄 건데, 자, 다리를 이렇게 벌려서 한쪽 다리를 일단 이렇게 안에다 교묘하게 껴 넣어주고, 아이고 마이크 때렸어. 그리고 이쪽 다리를 반대쪽, 대략 반대쪽에 껴서 넣어주고 잡아당기면 이렇게 수술이 됩니다. 진짜 어마무시하게 큰 뭔가 연꽃을 연상시키기도 하고. 근데 한복 같은 거 입고 이렇게 꽃 한 송이 올린 머리에다 이렇게 뒤로 이렇게 머리 올리잖아요. 한복 입고 이거 하나 딱 꽂아도 굉장히 예쁠 것 같긴 해요. 자, 이쁘게 만지는 건 나중에 하고 뒤에서 꼽니다. 오늘은 얘 6빈에다가 넣을 거기 때문에 목을 많이 안 올릴게요. 그리고 나는 이 꽃잎이 자꾸 움직이는 게 너무 싫어 하시는 분들은 접착제로 뒤에 살짝 아시죠? 접착제나 아니면 에폭시 본드? 에폭시 본드 같은 거 뒤에다가 싹 해주면 되고, 자, 이렇게 뒤에 있는 와이어, 이게 사실 지금 실버 와이어나 다른 색깔 옅은 색으로 했으면 잘 안 보일 텐데 지금 골드로 해서 뒤에 이렇게 많이 보이잖아요. 이것도 가릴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굉장히 큰 수술을 갖다가 아까 가지 내기 전에 바짝 올려놓고 꼬면 이 밑에 꽃봉오리를 싸고 있는 그런 그 꽃잎, 나뭇잎 같은 거? 그런 모양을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가려줄 수도 있고, 이거 불편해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냥 핸드메이드 느낌 나고 좋으니까 보통 외국 분들은 이거 그냥 두거든요. 근데 이제 좀 까다로우신 분들은 이거 부자재 사용해서 가려줘도 됩니다. 레이스 붙이시는 분들도 있고 방법은 다양해요. 자, 이렇게 해서 나뭇잎 하나 애교로 해주고 여기 유핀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번에 아까 전에 지금 수술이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많아졌잖아요, 와이어가. 그러니까 수술에 썼던 와이어는 치워버리고 여기 4개에다가 나뭇잎을 넣겠습니다. 자, 나뭇잎 길이도 나뭇잎 좀 보이면 예쁘니까 한 좀 길게 이 정도 한 3cm에서 넣어줄게요. 정말 와이어 3m 이상 뽑길 잘했네요. 안 그랬으면 나뭇잎은 하기 힘들었겠다. 아주 그냥 겨우 나왔는데? 겨우겨우 나왔어. 자, 이렇게 이때 꼴 때 제가 얼마 전에 그 와이어 효과적으로 꼬는 방법에서 보여드린 그 방법으로 요런 경우에 그냥 냅다 다 같이 꼬아서 됐습니다. 이제 유핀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유핀에 넣기 전에는 항상 와이어를 골고루 두 갈래로 나눠줘야 해요. 가장 예쁘게 나올 것 같은 모양. 골고루 와이어를 2등분을 하는 거죠. 2등분을 하고 2등분이 되었죠? 카메라에서 이탈하는 것 같지 왜. 자, 이렇게 됐으면 자, 유핀을 잡고 이 꽃에 요 갈라지는 부분 정중앙을 여기 유핀 위에 정중앙에 딱 댑니다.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잡고 유핀 오른쪽 다리에 감아주는 거죠. 자, 꽃잎을 좀 뒤로 제낄게요. 잘 보이게. 이렇게 감아줍니다. 항상 단단하게 쥐고 있어야 돼요. 반대쪽 손으로 단단하게 잡고 있어야 여기에 이제 힘을 실어서 짱짱하게 꼴 수 있거든요. 깨끗하게. 그러면 이 정도 왔으면은 가위로 잘라주고 공구로 한 방에 싹 눌러줍니다. 이렇게 쫙 해주는데 이거 계속 누르면 와이어 풀립니다. 자, 그리고 뒤집어서 반대쪽 요거를 이쪽 다리, 반대쪽 다리에다가 똑같은 방식으로 감아줘요. 그리고 잘라줍니다. 자, 너무 예쁘네요. 만들어 놓고 보니까 이거 약간 이렇게 실크 오간자? 한복, 이렇게 새하얀 한복 아니면 파스텔 톤 한복에 머리를 뒤에 이렇게 올린 머리를 하고 요런 거 하나 딱 꽂으면, 한 개만, 워낙 크니까 한 개만 딱 꽂으면 되게 존재감 있고 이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렇게 구멍이 있는 나뭇잎이나 꽃잎 모양의 소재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풍성한 꽃도 만들어 보고 한번 재밌는 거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비디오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